안녕하세요. 마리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황매산에 오르려고 현재 모산재 주차장에서 대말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감암산 갔다가 황매산 오르려고요. 현재 시간 4시 10분쯤 됐고요. 대말 쪽에서 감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재 마을 임도를 따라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는 조금 습한 날씨인데 시원합니다. 야, 모산재 등산로 입구 828고지 2.2km. 현재 대기마을에서 0.4km 왔습니다. 일단 828고지까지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1.1km 현재 고도 303m입니다.
야, 무슨 개소리가 나네. 무섭게. 마을 집 있구나. 이제, 어이구. 아, 따가워. 자, 이제 산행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대기마을에서 0.9km 왔고, 828고지 1.7km 남았습니다. 현위치 목교고요. 목교를 지나 누룩덤, 누룩덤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야. 현재 모산재 주차장에서 23분가량 산행가 있고요. 이제 암릉 구간이 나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엄청 덥고요. 그렇게 뭐 아직까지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데 이제부터 암릉 구간이니까 조심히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야, 거북바위 도착했는데, 저기 거북바위 같습니다. 거북이 얼굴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이제 거북바위 지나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와, 하트바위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와, 와, 야, 아, 아, 야, 멋지구나. 야, 아이고, 와, 아, 누룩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발을 딛는 곳을 항상 확인하세요.
누룩덤, 누룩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아니구만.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위험을 초래할
아, 등산로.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아, 야, 아, 시원하구만. 야, 근데 전망이 엄청 좋던데 낮엔, 아, 밤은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멋지구만. 어디로 가야 되지? 0.8km 남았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발을 딛는 곳을 항상 확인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발을 딛는 곳을 항상 확인하세요.
828고지 0.8km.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발을 딛는 곳을 항상 확인하세요.
아이고, 야, 여기 시그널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어휴, 조심해야 되겠네. 야, 0.8km. 아, 이렇게 시그널. 아, 좋다. 포토존. 아, 이게 포토존이구나. 야, 멋지구만. 모산재 주차장에서 1시간 10분 정도 산행 중이고요. 암릉 구간은 한 45분 정도 되고, 현재 여느 때와 같이 산행 등산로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암릉 구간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고요. 현재 여명이 들고 조금 있다가 일출 시작될 것 같습니다. 828 봉까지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828 고지 도착을 했고요. 감암산 0.5km 나왔습니다. 감암산까지 갔다 오겠습니다. 야. 야. 방금 감암산 정상 도착을 했습니다. 야, 834m. 야.
아이고, 다시 828 정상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초소전망대 1.9km. 일단 황매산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파라. 와, 가시나무. 와, 아파라. 와, 이 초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황매산 얼마 안 남았는데 현재 보이는 건 황매산 정상 곰탕인 것 같습니다. 황매산 정상 1.1km. 아이고, 아따가라. 어이씨, 야, 길이 겨맞나.
아, 황매산 정상. 방금 황매산 정상 도착을 했습니다. 아, 현재 곰탕이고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1113.1m 황매산.
기상변화는 산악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아, 이제 상봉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봉. 야, 길이 범상치 않네. 와, 오씨. 어, 상봉, 삼봉 정상 등산로 폐쇄가 돼가지고 옆에 우양항 도로가 있으니까 초코스로 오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거 암릉 구간 타가지고 돌산 넘었는데 이게 너무 위험하다 그래서 옆으로 우양항 초코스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삼봉 인증되니까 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이제 중봉까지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원래 이렇게 암릉 타고 왔는데 우회로 해서 오시면 됩니다. 아, 곰탕이다. 씨. 상봉. 일단 삼거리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거리 나왔습니다. 아, 덕만주차장 4.2km. 보림사. 저 새끼리 보림사 가는 길 같고 이쪽이 장군봉 쪽으로 가는 길 같습니다. 와.
와. 할미산성과 침미담. 아이고. 박덤 2km. 현재 황매산에서 장군봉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소봉에서 황매산 바라보니까 약간 곰탕에서 풀리긴 풀렸는데 그래도 구름이 많이 껴있고요. 현재 장군봉 가는 길은 상당히 시원합니다. 지금 삼봉에서 2.2km 남았고 2km 왔고요. 이제 만덕 주차장 3.5km 남았습니다. 장군까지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삼봉에서 엄청 내려왔는데 또 엄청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야, 겁나 아찔하네. 장군봉. 방금 장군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덕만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서 모산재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덕만 주차장 2.5km, 장군봉, 반바지, 금진가. <laughs> 박덤, 현재 위치 박덤에서 덕만 주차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야. 또 이제 암릉구가 시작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서요?
예, 감암산이요.
감암산에서.
황매산에서 삼봉, 상봉, 중봉을 거쳐 이제 만덕주차장에 가고 있습니다. 현재 차도가 나왔고요. 이제 모산재 순결바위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산재 1.5km. 이제 모산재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1.5km. 모산재 1.5km 남았다는 이정표부터 현재 모산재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곳곳에 이렇게 시그널이 돼 있어서 길 찾기는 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처음 가보는 길인데 선배님께서 이렇게 막 다니시니까 등산로가 이렇게 구축이 돼 있습니다. 순결바위 0.9km. 이쪽으로 가야 되네. 0.6km. 야. 영암사지. 모산재 0.5km. 아파라.
방금 순결바위 도착했습니다. 와. 우와. 야. 이야. 와. 어이구, 무서워라. 와. 아, 돛대바위. 갑시다, 이제. 오시야. 아, 이제 돛대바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와. 와. 야, 저 멀리 돛대바위 보입니다. 아, 야, 멋지구만. 아, 767m 모산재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엄청 힘들고요. 상당히 덥고 목이 엄청 마릅니다. 모산재. 아, 좋다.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산재에서 돛대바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영암사지 1.2km. 아, 모산재 돛대바위. 와, 돛대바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 와. 아, 티라노사우루스가. <laughs> 야, 멋지구만.
예, 돛대바위에서 처음 산행 시작한 모산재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상당히 경치 좋고요. 아, 날씨도 아니 바람이 좀 불어서 시원합니다. 야, 아, 시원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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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와 같아. 어이구, 야, 아, 역시 올라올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힘듭니다. 와, 올라올 때는 다리가 별로 아픈지 몰랐는데 내려올 때 발가락이 엄청 아프네요. 아, 모산재 주차장까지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와, 아, 시원하네. 와, 멋지구만. 아. 안녕하세요. 와. 황매산 기적길. 아, 야. 방금 황매산 처음 시작점이 모산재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총 산행거리는 16.5km였고요. 오늘 감암산 갔다가 황매산, 그리고 중봉, 장군봉, 모산재를 거쳐 돌아오는 환종주를 했고요. 아, 상당히 덥고 오늘 황매산 정상도 정상이었습니다. 안전하게 내렸으니까 오늘도 무사히 산행 종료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y back a year ago.